우리 경제인 단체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주 뜨겁습니다. 여기 VIP 이 역으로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와, 햇빛이 진짜 너무 따갑네요. 아, 여기 뭐 식물원 같은.
와우.
응? 기차가 오지 않는 간이역에.
왜 이러는 걸까요?
예, 예. 아, 잠시 그 노래가 생각나서, 예, 불러봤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 어제 우리가 타던 타슈켄트에서 타던 버스하고는 또 아주 좀 틀리네요. 여긴 문이 또 앞뒤로 있네요. 문이. 자, 이 버스에 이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아, 방금 버스에서 내려서 여기 우즈벡에서 그 가장 유명한 장군의 무덤이 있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까 아모르 디모르 장군. 예. 장군! <laughs> 제가 왔습니다, 장군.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laughs> 예, 지금 장군의 무덤에 이제 가고 있어요. 동그랗게 생긴 저 동그랗게 생긴 데가 뭐죠? 저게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아무로 디무로 장군의 묘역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티켓을 사고, 여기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원 같은 데가 이렇게 보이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아, 그늘 밖은 위험합니다, 아주. 아, 너무 햇볕이 너무 따갑습니다.
우즈벡 역사에 우즈벡 나라를 제일 넓게 만드는 왕이에요. 처음에 장군이었는데요. 이렇게 아시다시피 한국의 이순신 같은 능력이 있는 그 장군이었죠. 아무티무도 옛날에 그런 장군이었고, 더 힘을 많이 그 뭐 군인을 많이 모이고 왕을 되고 그 이란은 저기 인도, 이란, 그 러시아 그 남쪽, 또 서쪽 그리고 저기 터키까지 이런 큰 나라를 만들었어요. 1336년 4월 9일에 태어났고 <clears throat> 1405년에 돌아가셨어요. 예, 그 아무르 덕분에 그 유럽도 많이 개발되고 러시아도 많이 개발됐어요. 네, 그 아무르 티무르의 다섯 명 아들 또는 아무르 티무르 손자의 무덤이 있어요. 원래 우즈벡에서 옛날에 그 높은 사람들이 죽으시면 이런 큰 건물로 만들어서 무덤을 이런 큰 건물로 만드는 거예요.
아주 강력합니다. 아, 무덤을 이렇게 강력하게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얼마나 큰 공을 세웠길래.
단체, 단체, 단체.
단체 사진 하나 찍고 간답니다. 자, 여기 내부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 오, 와. 와, 이거 울프가 움직이고 있어요. 와. 표범이 그냥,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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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laughs> 물어. 와. 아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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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바보 같은 거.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나지. 아, 진짜 멋지다. 뭐지? 이거 뭐죠? 이거, 와, 이거 뭐, 야, 어마어마하네요, 이거. 이거. 와. 보십시오. 와, 어마어마한데, 이거. 이게 관인가? 이게 관 같은데, 관? 아, 이 검은 게 아무르 티무르 관이랍니다. 이 검은 거 보이시죠, 이거? 야, 장군, 제가 왔습니다. <laughs> 아, 아주 밖에만 나오면 그냥 햇빛이 그냥 아주 강력합니다. 강력해, 아주. 아, 아주 죽겠어. 예? 어디, 어디. 아, 저기 천사가 있다고 해서 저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우리 형님 천사 있다고 해서, 어? 천사가 어디 있어? 천사가 안 보이네?
예? 아유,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어디, 예, 아유, 어느 나라에서 오셨나요?
출연 안 하면 또 아, 한국에서 왔습니다.
예? 아, 한국에서 국위선양을 하러 오셨구나. 아, 아주 멋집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laughs> 아, <laughs>
You can have a look downstairs on the ground floor.
예?
The website down.
What? Down? 아, 예, thank you. <laughs> Thank you. 예. 아, 저쪽으로 내려가면은, 자, 아주 좋은 데가 있답니다. 예. 아, 제가 좀 웬만한 말은 다 알아듣는데, 어? 제가, 아, 또 우즈벡 쪽은 말이 조금 억양이 좀 틀려서 좀 약간 못 알아오는 수도 있어요. 예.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자, 이쪽으로 내려오십시오. 이쪽으로. 여기 내려. 여기. 자, 지하에 여기 뭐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뭐지 이거? 자, 어이구, 지하에 여기가 뭐가 있는데요. 아, 뭐, 아, 무슨 가게네, 가게. 이거. 예? 여기 이런 기념품을 판매하는 가게입니다.
This is all
기념품 가게입니다. 기념품.
100% 낙타 소리.
Hey, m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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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use me.
Thank you. 아, sorry, sorry, sorry. 아, 죄송합니다. 지금 사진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아, 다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저기 사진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영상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지금 아까 급하게 카메라를 끄고 지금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더워. 여전히 덥네요, 밖에는. 어? 밖에도 이렇게 이런 기념품들을 파는 데가 있네요. 밖에도. 밖에도 있고, 안에도 있고. 아유, 아주 많습니다. 전 세계 관광객들이 아주 많이 와 있습니다. 아주. 아, 여기 그늘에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laughs> 저쪽으로 갔네. 아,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자, 아우, 강력합니다. 아주 날씨가. 자, 여러분, 저 앞에 WC 화장실 보이시죠? 예? 자, 여기 화장실. 예? 여기 근데 가면은 옛날 우리 어릴 때처럼 그 있잖아요. 유료 화장실. 돈 내고 들어가야 됩니다. 화장실은. 아, 옛날 그 우리 어릴 때 지하상가 가면은 돈 내고 화장실 그 아줌마 지키고 막 그런 데 있지 않습니까? 저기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laughs> 강력합니다, 아주. <laughs> 아, 여기 사마르칸트에 있는 한국 식당 맛집. 뭐야, 저 한국 식당 맛집입니다. 여기 식후경이라는, 예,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 식후경 직원분이구나. 식후경이라는 한국 식당 맛집에 저희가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아, 자, 우즈벡도 식후경. 자, 식후경. 아, 싸이도 왔다 갔네요. 여기 싸이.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자, 싸이 왔다 갔습니다. 대한민국 국기가 이렇게 쫙 있고, 예? 자, 아우, 살아 있습니다. 여기 식후경. 예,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사장님 되시는구나. 아, 여기 저희 여기 강력하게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지금. 자, 식후경. 자, 식후경. 자, 이렇게 아주 밑반찬도 맛있게 보입니다. 아주. 예. 자, 이렇게 음식이 있고, 고기는 이 옆에서 구워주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옆에서 이렇게 구워주는 시스템, 이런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자, 살아 있습니다. 자, 살아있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 살아있네. 살아있어. 자, 자, 예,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자, 형님들 강력하게 먹어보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예, 강력하게 구독 박아, 그냥 확 박아버려요, 구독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확실하게, 화끈하게.
확실하게, 알겠냐, 알겠냐. 개새끼야! 아, 여러분, 지금 여기 사마르칸트 여기 어떤 역사 유적지 그런 데 왔는데, 아, 여기가 좀 대단한 데 같습니다. 이렇게 웨딩 촬영도 하고 여기 뭔가 사진이 나오는 데 같습니다, 왠지. 자, 와, 여기 뭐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예. 아주 어마어마해요, 여기. 와, 이거 뭐 건물이 그냥 아주 살아 있습니다, 아주 그냥 살아있네. 아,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와, 저기도 웨딩. 야, 웨딩 맛집이네, 여기. 야, 야, 멋집니다. 저기도. 아, 여기서 다 웨딩 찍는구나. 커플이 엄청 많네. 여기저기 그냥 널려 있네, 커플이. 여기, 살아 있습니다, 아주. 네. 자, 이렇게. 자.
어디? 여기?
아우, 저 부신부들 아주 많이 보입니다. 부신부. 아, 자, 여기 신부 친구들 같아요. 신부 친구들, 부신부 친구인지 동생인지. 아, 살아있네. <laughs> 자, 살아있습니다, 아주. <laughs> 네. 저쪽으로? 저쪽으로. 아, 예. 아, 잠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 티켓을 여기서 끊고 들어가는 데입니다. 여기서. 자, 네.
자기 영어밖에 못하냐고 가이드 필요하냐고.
티켓.
여기 가이드 알바들 있어요? 앉아있다가 가이드 시켜주고 돈 받고 하는 거? 예. 하나 시킬까요? 걔네들이 아니요. 예. 나동인 줄 알아? 영어밖에 못한다고 하던데? 예, 대부분. Speak English. Only English only. 먼저 가도 돼요? 아직. 먼저 들어가세요.
<laughs> 아주 건전한 대화를, 우리 일행들이 아주 건전한 대화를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국가 발전과 지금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지금 아주 국가 경제 발전을 위해서 지금 헌신적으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기 동생은 얼어 죽을 아가리 닥쳐 이 개쌍년아.
지금. <laughs> 살아있네. <laughs>
야, 뭐 무슨 말 하고 싶은데 참아?
예?
<laughs> 참을까?
참아. <laughs>
어떻게 윤혁이?
안 됩니다. 더 이상 안 돼. 강퇴, 강퇴. <laughs> 강퇴입니다. 예. <laughs> 뺑, 뺑, 뺑. <laughs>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살아있네.
Oh my god. 왜 자꾸 돌아가냐? 왜 안, 이거 지금 닫혔습니다. 띵, 띵, X, X. 이게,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여기가 지금 닫혔습니다. 아, 강력하네요, 이거. 아주 강력하네, 이거. 강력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그런데요.
깜짝 놀랐네. 벤치 맞는 줄 알았네. <laughs> 어우. 네, 사마르칸트 미녀입니다. 그림의 떡입니다. 네. 자, 와, 건물 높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아주. 야, 이거, 야, 진짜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저렇게 빙글빙글 지금 보시면 촬영 장치가 있네요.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게 있는데 저와 똑같이 저걸 해보겠습니다. 저 똑같이, 자, 똑같이 하겠습니다. 빰 빠바밤 빰빰빰 빰빠밤 빰빰 빰 빰빠밤 빰빰빰. 넌 왜 나를 보고 있는 거야? 너는 지금 여기 내 앞에 서 있는데 날로 아유 어지러워. 아유 아유 어지러워. 아유, 아, 순간, 아, 어지러워 죽는 줄 알았네. 아, 어지럽습니다. 아주.
광장에 광장 구경했죠? 여기도 그런 거예요.
광장.
여기도 광장인데요. 모래 광장 아니면 돌 광장 뜻이에요. 원래 레기스탄 내용은 그래요. 여기 페르시아 언어에서 번역하면 그렇게 나와요. 돌 광장 아니면 모래 광장. 예. 여기서 그 옛날에는 여기서도 그 인기가 많은 행사를 많이 했어요. 또는 그 여기 도둑이나 뭐 나쁜 사람들을 벌을 받을 때도 바로 여기서 했어요.
아, 그러네. 호랑이가 있네.
예, 사람 죽일 때도 여기서 죽였어요. 바로 여기서 모여서 사람들이 이렇게 했어요. 또 우즈벡의 여기 보시다시피 이 대학교들이 대학교인데 저 높이죠. 그 위에서 사람을 이렇게 버리는 그 벌도 있었어요. 아, 여기 있는 건물들이 전부 다 대학교인데요. 첫 번째는 여기 저 앞에 있는 대학교가 생겼어요. 이 대학교는 그 아무르 티무르 손자 울루그베크라는 저기 학자가 만들었어요. 원래 아무르 티무르 성자 미르자 울루그벡은 왕이고 학자도였어요. 그 저기 그거 저기 우주 별 같은 분야 학자였는데요. 그거 한국말로 예, 천문학 학자였어요. 그때 세상에 제일 우주를 그 시대에 세상에서 우주를 제일 잘 조사하는 학자는 바로 울루그벡이었어요. 바로 이 대학교에서 그 울루그벡 밑에 있는 학생들이 다 여기서 공부했어요. 보시다시피 방이 있죠. 그 방은 다 교실로 썼어요. 교실도 있고 안에 기숙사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 건물은 그 1465년에 건설됐어요. 나머지는 두 개는 첫 번째 울루그벡이라고 하고, 울루그벡은 여기는 울루그벡이고 저기는 틸라코르, 이쪽인 세르도라고 해요. 이 울루그벡밖에 나머지 두 개는 여기 틸라코르, 저기는 세르도. 나머지 두 개는 그 다시 사마르칸드 시장 바호더 얄랑투스라는 그 부자가 두 개 학교를 만들었어요.
자, 사마르칸트에서 이제 다시 또 기차 타고 이제 타슈켄트로 이동합니다. 사마르칸트에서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사마르칸트에서 타슈켄트로 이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차 타고 타슈켄트에 있는 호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슈켄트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강력합니다.
지금 기차 한 2시간 넘게 탄 것 같은데, 아, 강력합니다, 진짜. 두 번 다시 기차 타고 싶지 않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엉덩이도 아프고. 예. 타슈켄트 여기 기차역입니다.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사람들이 엄청 많네, 사람들이. 아, 대규모 아주 이동이 있었습니다. 아주. 아, 이제 호텔 가서 좀 씻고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